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오늘은 최근 떠오르는 슈즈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동화입니다. 구동화는 구두와 운동화를 합친 말로 구두의 깔끔한 느낌과 운동화의 편안한 느낌을 섞인 신발이에요. 예전에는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신는 신발 중 하나라서 저도 처음에는 좀 많이 낯설었는데 코디에서 구동화, 이게 주는 한 방울의 캐주얼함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14 FW 주니어 와타나베와 뉴발란스의 콜라보로 구동화가 좀 화제가 됐었죠. 이 제품은 아무래도 좀 스트리트한 느낌이 강해서 제 코디하고는 조금 뜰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오늘은 조금 더 클래식한 아이템들로 한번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프라다 스니커즈에 빠져서 오래전부터 서칭을 많이 했었는데 구동화가 떠오르다 보니까 많은 브랜드들에서 조금 출시가 되고 저도 구매한 아이템들도 있고 그동안 서치한 아이템도 한번 야무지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아라는 브랜드입니다. 로아는 아무래도 아웃도어 브랜드이다 보니까 앞쪽 로아 브랜드 로고나 노란 비브람 텍스트 때문에 트레킹화 느낌과 로퍼의 클래식함이 강하게 대비된 슈즈가 돋보이는 아이템입니다. 로아라는 브랜드 자체가 조금 고가이고 좀 퀄리티가 좋은 브랜드이다 보니까 매장에서 확실히 봤을 때 뭐 마감이라든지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정말 좋았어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아워레가시 클로브 제품입니다. 발매가는 지금 무신사가로 한 40만원 중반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워레가시는 다른 제품들에 비해 다소 로퍼 느낌을 조금 덜한 아이템인데 레더 소재감이나 앞코의 얄쌍함 때문에 구동화스러운 느낌을 좀 충분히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블랙 색상이지만 뭐 무광, 유광의 레더와 스웨이드의 소재감 대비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일단 앞코가 납작하고 바지가 딱 가렸을 때 이 보여지는 쉐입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저는 더현대 매장에서 한번 신어봤는데 예쁘고 확실히 좀 비싸더라고요. 여기서 사실 밑창이 플랫하게 조금 일반적으로 빠졌으면 그렇게 새로워 보이지 않았을 텐데 뭐 비브람 창으로 스니커스러운 느낌도 있고 착화감 일단 너무 좋고요. 직구 사이트나 뭐 무신사, 부티크 같은 데서 할인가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요것도 부담이 안 되시는 선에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너무 갖고 싶어요. 다음으로는 디자이너 브랜드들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데베시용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사실 구동화 자체는 신발 자체가 좀 낯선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조금 최대한 블랙 색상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 브랜드 제품들은 다른 색상들도 좀 클래식하게 잘 나와서 구매하실 때 한번 같이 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브라운 슈즈에서 이 끈 부분 느낌도 좋더라고요. 블랙 컬러나 브라운 컬러 모두 데일리하게 착용이 가능할 것 같고, 실루엣도 클래식하게 빠지다 보니까 뭐 캐주얼, gorpcore, workwear 등 좀 모든 무드로 연출이 조금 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위라는 브랜드입니다. 요위는 데베시용보다 조금 더 클래식한 무드가 강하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린 구동화 중에서 되게 클래식하게 잘 풀어낸 아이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클래식한 더비 슈즈와 어색하지 않은 스니커즈 밑창 쉐입을 잘 살렸고 구동화를 포인트 아이템으로 살려고 하시는 분들보다는 구두 느낌의 신발인데 조금 착화감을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야세라는 브랜드입니다. 야세가 국내 더비 맛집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거기에 outsole 비브람을 더하면서 조금 더 볼드한 실루엣의 구동화입니다. 쉐입을 보면 발등 중간이 살짝 눌린 야세 실루엣 포인트가 잘 살아있고 이 신발 포인트는 끈 끼우는 부분이 프라다 스니커처럼 이렇게 스니커즈 느낌으로 살아있는데 신발의 스티치 패턴도 스니커즈스러움을 조금 은은하게 더해주는 부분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아무래도 굽이 되게 chunky하게 있다 보니까 평소 코디가 workwear나 스트리트 무드로 푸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신발로 포인트 주기에는 조금 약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기본템으로 좀 댄디함을 유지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제품도 야세 제품인데 이 제품은 앞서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조금 더 클래식한 제품이에요. 발볼 쪽이 눌려서 앞코가 살짝 들려있는 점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 더비슈즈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현재 공홈 세일 기준으로 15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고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마지막 브랜드는 문스타입니다. 저는 이 브랜드를 선택을 했어요. 한남 비이커 매장에서 우연히 발견을 했는데 모카신 형태의 구동화라는 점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신어봤는데 착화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신발 자체가 되게 안정감이 있고 문스타가 고무 장화로 유명한 브랜드인 것만큼 outsole이 두꺼운 느낌이 잘 살아있었습니다. 모카신이다 보니까 신었을 때 귀여운 느낌이 잘 살았고 13만원대로 구매를 했는데 가격적인 메리트도 너무 좋았어요. 박스는 이렇게 문스타 로고랑 귀엽게 디자인, 그리고 10단위로 나와서 저는 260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크기감은 평소 신발보다는 살짝 큰 느낌이 있어서 정 사이즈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팬츠의 선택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살짝 짧거나 레귤러 핏 팬츠는 그렇게 추천을 하진 않고 제가 자주 입는 좀 롱하거나 세미 와이드에서 와이드 핏에 매치를 했을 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어봤는데 충분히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는 신발인 것 같고 또 앞으로 제 영상에서도 코디적으로 많이 활용을 할 것 같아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고무로 만든 신발이다 보니까 움직일 때마다 살짝 삐걱삐걱 거리는 소리가 있긴 해요. 하지만 이게 조금 신다 보니까는 조금 그 소리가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Love attraction. Phone charge on its last life. Same clothes on from last night. Still lit like it's last night. Young living in the fast life. Young.